부지명이면 무의 군자야요, 부지례면 무의 임야요, 부지언이면 무의 지인야 아니라. 명을 알지 못하면 이로써 군자가 되지 못하고 군자됨이 없고, 부지례면 예를 알지 못하면 이로써 섬이 없고 서지 못하고, 부지언이면 말을 알지 못하면 이로써 사람을 알지 못하니라, 사람을 알미 없느니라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삼부지 삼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삼부지 삼무라는 건데요. 세 가지를 알지 못하면은 그 다음에 세 가지가 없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세 가지를 알지 못하면은 세 가지가 없다라는 뜻인데요. 다시 말해서 군자가 되어서, 위정자가 되어서 이겁니다. 군자가 되어서 남의 윗사람이 되어서 세 가지를 알지 못하면 세 가지가 아예 없다라는 뜻이 되고, 그래서 삼무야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삼부지면 삼무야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명을 안다. 명이라라고 하는 것은 군자는 뭐예요? 하늘이 나에게 부여해 주신 명이 뭐냐라는 건데, 하늘이 나한테 너한테 뭐 하라라고 알려줬나요? 스스로가 자기의 소명의식을 갖는 거죠. 아, 내가 뭐뭐를 해야 되겠다. 군자로서 그 소명의식을 갖고, 군자로서 소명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표현하면 내가 벼슬자리에 나가면 위민정치를 하는 거죠. 어진정치를 해야 되고, 나를 기용해 주지 아니하면 뭐예요? 스스로 돌을 내 몸에 두는 거죠. 스스로 돌을 내 몸에 두었다가 나중에 그것이 쓸 일이 있으면 쓰는 것이 되고, 그런데 그러한 명을 알지 못하면은, 다시 말해서 천명지위성이라라고 하는 바로 도의 나아감이 없으면은 이로써 군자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결코 군자가 되지 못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 세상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야 되는데, 이른바 내가 관직에 나아가서도 관료 동료가 있을 것이요, 윗사람이 있을 것이요, 이렇게 있을 텐데, 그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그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예라는 것이 차별이 있는 거죠. 외국에 이를테면 군주가 임금이 온다, 대통령이 온다, 누구 그 다음에 뭐 누가 오느냐에 따라서 이른바 외빈 접대에 대한 다 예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관직에 나아가서 그러한 예를 알지 못한다면 이로써 서지 못하고, 다시 말해서 그 직분을 제대로 수행할 수가 없는 것이 되고, 이른바 서로 그 자리에 앉았다 하더라도 아랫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인정받지 못할 것이고, 그 다음에 부지언이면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이 말하는 그 말의 의도라는 뜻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른바 백성들의 말, 상대방의 말, 윗사람의 말을 알지 못하면은 이로써 뭐예요? 사람을 앎이 없다 하니까 말 뜻을 알아듣지 못하면이라는 뜻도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즘 세상에서 이런 말에서 이 당시에는 또 돌아다니다 보면 뭐가 있냐면 그 각자마다 나라마다 말이 다르죠. 지금 중국 저 본토라 하더라도 저 위쪽하고 아래쪽은 뭐에 통역이 필요합니다. 일단 우리가 여행 갈 때도 저 어디에요? 이 산동성 쪽에서 저 어디에요? 하남 쪽으로, 지금의 그 어디죠? 하남 서안 쪽으로 여행을 가더라도 얘네들 말 안 통해요. 그러니까 여행 그 우리 그 안내원이 이쪽에 그 산동성 쪽에 있는 안내원을 가지고 데려가면은 걔네들은 거기 가서 어떻게 되냐? 거기 안내원 따로 써야 됩니다. 걔네들 말을 못 알아들어요. 그럴 정도로. 그러니까 그래서 언이다 그러면 요즘 말로 표현하자면은 외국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두루두루 통용되는 이른바 표준어 하나 정도, 이를테면 영어다 아니면 뭐 중국어다, 어쨌든 이런 말에 대해서 내가 직접은 아니더라도 반드시 그래서 뭘 둬야 되냐면 통역이나 그 관료로서 이걸 꼭 임명을 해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은 세계 각국에 대한 언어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조선시대 같은 경우도 국가의 통역사를 계속 양성기관이 있었죠. 통역관 양성기관이 있습니다. 근데 요새 가만히 보니까 대한민국의 외국어 대학은 국립이에요? 사립이에요? 요즘 문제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원래 외국어 양성은 국가가 장악을 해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자, 이게 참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이걸 보면서 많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말이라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상대방의 말뜻이라고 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관리가 되었을 때, 이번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높은 관료가 되었을 때, 이런 말에서 그 언어 정도 하나 익혀두는 것도 그 속에 담아둘 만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말이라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지언, 맹자도 지언을 얘기했죠. 물론 이제 제가 이제 후자인 그 외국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본뜻하고는 좀 벗어납니다. 그러니까 말뜻을 알아야 들어야 된다. 상대방이 뭘 숨기느냐, 편백된 말이냐, 무슨 음사냐, 뭐 이런 등등에 대해서 두루두루 살펴야 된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예라라고 하는 것은 아까 얘기했던 그 예는 두루두루 그저 복잡한 예가 아니라 앞에서 뭐라고 그랬죠? 그 방문양예의 의미가 되는 거죠. 모든 것은 바로 예로서 수약할 줄 아는 것. 널리 배우고, 그죠? 널리 배우면서 그 다음에 예로서 간략히 할 줄 아는 것. 그래야 바로 군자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로써 이 세 삼부지 삼무야라는 내용을 가지고 바로 논어의 대단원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맨 처음에 나오는 논어의 시작은 학이시습지면 불력 열화 이렇게 표현했죠.
열호아라고 표현했고 마지막은 야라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앞에서 학이 시습지면 학이 시습 때로 배우고 익혔다라고 했는데 논어가 다 끝나도록 아직도 모르냐? <laughs> 부지죠. 아직도 모르면 이거죠. <laughs> 한꺼번에 연결. 아직도 모르면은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다 이 소리입니다. <laughs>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 엄청난 문장 속에서 두루두루 많이 깨우치시기를 기다리고요. 그래서 요 내용과 관련해서도 천자문도 이걸 강조했죠. 위어조자는 언제 호야라라는 겁니다. 비로소 이, 그죠? 호야에서 시작되었다라는 말로도 쓸 수가 있죠. 다시 말해서 논어의 근거에서, 논어에 나오는 그러한 공자의 말씀의 근거에서 내가 이 글을 쭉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천자문의 맨 마지막에 호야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논어의 처음과 끝을 기본으로 해서 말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논어 20편의 글들을 지난 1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달려서 대략이나마 이렇게 봤습니다. 뭐 나름대로 기피할 부분은 했지만은 이 논어를 제대로 이해하시려면은 여기에서 논어만 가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천자문 할 때도 공부했지만 천자문을 원래 제대로 하려면은 로마에서 사서삼경과, 그죠? 이 두루두루 역사까지를 두루두루 한나라 위나라, 그죠? 이 삼국시대 역사까지를 두루두루 꿰셔야 제대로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논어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공자가 논하고, 그죠? 더불어서 함께 얘기한 것들을 두루 실어놨기 때문에 바로 공자의 그 통치 철학, 그 얘기는 바로 공자가 정리하신 나머지 글들을 우리가 살펴보지 아니하면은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논어를 시작으로 해서 다른 공부까지를 두루두루 넓히시는 계기가 되도록 자피럼하지 않습니다.